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경남 산청군 생초면 음, 생초국제조각공원 앞 어, 꽃잔디, 예, 꽃잔디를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앞서 어, 이 주간, 이 주간 일요일에 두 번, 두 번 제가 직접 현장에서 어, 방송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지금 백, 천 명 이하의 유튜버들은 어, 실시간을 할 수 없게 갑자기 어, 그저께부터 변경이 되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현장에서 실시간을 찍을 수 없고 잠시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생초국제조각공원 음, 생초 아이씨에서 빠져나오면은 어, 저 자, 밑에 작은 다리로 빠져나옵니다. 빠져나오면은 어, 생초면 소재지 어, 못 가서 이렇게 국제조각공원, 생초국제조각공원이 있습니다. 아, 조각공원으로서의 가치도 있고요. 꽃잔디가 너무너무 아름답게 이렇게 올려져 있습니다. 지금 햇빛이 <clears throat> 햇빛이 지금 음, 정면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제가 서 있는 위치에서 약간 어, 난반, 난반사도 생기는 것 같습니다. 어, 작년에 꽃잔디 축제를 했는데 올해 특별히 꽃잔디 축제를 하진 않은 것 같아요. 어, 사람이 그래도 꾸준히 많이 방문하고 있습니다. 온통 저 높은 곳에서 보면 온통 꽃잔디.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에도 <clears throat> 꽃잔디가 어, 이렇게 있죠. 강둑 따라 전부 꽃을 시, 어, 꽃잔디를 심어 뒀고요. 어, 이쪽 편에 보면은 어, 생초 체육센터가 있습니다. 어, 규격, 어, 규격을 갖춘 어, 축구장. 어, 여기 생초면은, 산청군 생초면은 어, 박항서가 나고 자란 곳입니다. 그 국가대표, 전 국가대표, 현재 베, 베트남 국가대표 감독 맡고 있죠. 어, 그분이 태어나기로 유명한 곳입니다. 어, 여기서 국가대표가 제가 알기로는 <clears throat> 국가대표 프로까지 포함해서 스물네 분인가 아, 이곳에서 축구, 축구인이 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프로 선수만 십사 명인가? 어, 어, 프로, 아, 프로 선수가 아니고 국가대표만 몇 분, 몇 분, 아, 열 분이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국가대표만 해도 이 자그마한 동네에서, 맨단위 동네에서 많이 어, 배출했습니다.
<clears throat> 가까이 갈 수도 있지만 뭐 시간 관계상 내일 또 어, 상세하게 실시간 채팅이 채팅을 못 어, 실시간 방송을 못해서 조금 아쉽지만 내일 또 이곳 어, 생초국제조각공원 주변에 심겨진 꽃잔디, 아름답게 꽃잔디가 어우러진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